트로트의 대표주자 박서진의 무대 매력을 이야기해 볼까요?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. 그의 무대를 보면 마치 국악과 트로트가 하나로 섞인 듯한 독특한 창법이 느껴집니다. 특히 목소리 속 깊은 한과 끼 넘치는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보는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죠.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법을 잘 아는 가수입니다. 노래 중간에도 관객과 눈을 맞추며 웃음을 주고 작은 동작 하나에도 흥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박서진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현장에서 듣는 맛이 다르다고 말합니다. 트로트가 전통에 머무르지 않고 새로운 변화를 이끌 수 있다는 걸 박서진이 몸소 보여주고 있는 거죠. 여러분은 박서진의 무대에서 어떤 매력을 가장 크게 느끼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